빡빡 빡빡. 저기도. 아, 여기도 여기도. 니네 어머니께서 너 대타 뛰신다고 우리 업장에 얼마나 막대한 지장을 끼치셨는지 이제 알겠지? 어르신이라고 일도 막 못 시키고 정리도 내가 다 하고 무거운 짐도 내가 다 들고 아, 아직도 팔
엄마도 열심히 하셨던데. 다리도 퉁퉁 붓고 파스도 두 팩이나 썼는데.
짜식이. 그래서 불만이야? 어? 어? 너 안 되겠다.
내가 응? 사장님한테 이거 네가 그동안 잘못한 걸 내가 다 전화해가지고 어?
음.
내가.
죄송합니다. 창고 정리도 제가 다 해놓을게요.
뭐 양심은 있네? 일단 밥 먹고 해. 힘쓸라면.
응.
하여튼 하루도 몸뚱이 성한 날이 없다나. 문제야, 문제야.
유수빈한테 연락했어야 했나.
왜 또, 또 왜 정지화면이야? 삼각김밥 쏘 감동이야? 아, 너도 진짜 순박하다, 순박해.
저기요. 저 누구한테 좋아한다고 말하면요.
너가? 헉, 누군데? 누구야?
아니, 저는 아니고 우리 반에 오재라고. 그러니까 걔가 좋아한다고 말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했어요.
뭘 어떡할지 몰라. 뻔하지.
뻔 어떻게?
좋아한다 그랬음. 그 다음 스텝은 키스.